자기 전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 5가지. 자기 전에 이거 먹으면 절대 안 돼요. 5가지 알려드릴게요. 황금문을 두 번 두드리시면 가정의 돈과 건강이 넘칩니다. 첫 번째는 초콜릿이에요. 카페인 때문에 뇌가 각성 상태가 돼서 잠이 안 온답니다. 달콤해서 야식으로 드시는 분들 많으신데요. 저녁 8시 이후엔 절대 피하시는 게 좋아요. 두 번째는 아이스크림입니다. 당분이 너무 높아서 혈당이 급상승하면서 깊은 잠을 방해한대요. 시원하고 달콤해서 자기 전에 드시고 싶으시겠지만 수면의 질이 정말 나빠지니까 참으세요. 세 번째는 매운 음식이에요. 체온을 올려서 몸이 잠들 준비를 못하게 만든답니다. 우리 몸은 체온이 낮아져야 잠이 잘 오거든요. 매운 음식은 저녁 식사 때까지만 드시는 게 좋아요. 네 번째는 고기류입니다. 소화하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위장이 계속 일을 해야 한대요. 삼겹살이나 스테이크 같은 건 특히 조심하셔야 해요. 저녁엔 가벼운 음식 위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. 다섯 번째는 오렌지나 자몽이에요. 산성 성분이 위산을 자극해서 속쓰림을 유발한답니다. 건강하다고 자기 전에 과일 드시는 분들 계신데요. 감귤류는 아침이나 낮에 드시는 게 훨씬 좋아요. 이 5가지는 자기 전엔 절대 피하세요. 좋은 수면이 건강의 시작이거든요. 잠을 잘 자야 면역력도 올라가고 피로도 풀립니다. 여러분은 어떤 게 가장 충격적이었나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도 잊지 마세요.